네, 반갑습니다. 덕비서당입니다. 네, 오늘도 시간이 허락하시면 저와 함께 한문 공부해요. 네, 오늘 소학집주는 경신편 21번째 시간입니다. 네, 37번 문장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찰패자죠. 네, 상사를 벗으시고, 뭐 탈상을 얘기해요. 3년상을 다 치르고 이런 얘기죠. 상사를 벗으시고 차지 않을 바가 없더시다. 몸에 장신구를 원래대로 상사 이전으로 돌아가서 다 장신구를 찼다, 그런 말이겠죠. 이제 상사를 벗으시고 차지 않을 바가 없더시다. 주자왈, 짧은 문장이니까 주자왈, 군자 무고이면 옥불거신이니 휴려지속도 역해폐하라. 자, 그러면 모르는 글자 보이죠? 자, 이게 뿔 각자잖아요. 그게 뜻이 있죠? 그러니까 뿔 송곳 휴자예요. 휴, 뿔 송곳 휴. 돌석자 있으니까 갈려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숫돌려, 숫돌에다 갈죠. 그러니까 숫돌려 종류 속이죠. 주자 말하기를 군자는 연고가 없으면 아무 이유 없이, 그러니까 여기서 연고는 초상을 얘기해요. 연고가 없으면 옥을 몸에서 떠나지 않으니, 옥이 항상 있죠. 왜? 항상 경계하는 마음이 있죠. 옥이 오른쪽에 그 치각이 있다면 왼쪽에 궁우가 있다. 그 얘기를 한참 전에 했죠. 네, 그래서 딸그락딸그락 소리를 내면서 이제 행진할 때도 그렇게 한다 그랬죠. 네, 그래서 그 옥을 몸에 항상 지니고 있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뭐 손수건, 뭐 연장, 뭐 이런 거를 다 몸에 차고 있었던가 봐요. 참 신기하죠. 지금 치면 남자들도 그 백이 있는 거죠. 네, 옛날 분들도 아마 그런 가방 같은 거가 있었겠지 싶어요. 가방은 아니지만 장신구를 여기저기 찼다는 거 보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송곳이나 숫돌의 종류까지도 또한 다 찼다 이런 얘기야. 아이고, 몸에 지는 게 많네요. 주자 말하기를 군자는 연고가 없으면 옥을 몸에서 떠나지 않으니 송곳과 숫돌의 종류도 또한 다 참이라. 네, 38번 문장.
자, 요거는 염소고자죠. 염소고 가돗구, 가죽옷이란 얘기죠. 구자인데 오도 있자, 가죽옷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거물현, 자, 위로할 조, 조문할 조죠. 네. 공자는 검은 가돗, 그러니까 염소 가돗과 검은 관으로 써 조문가지 않더시다. 지금하고 정반대죠. 네, 우리는 서양 풍습이 들어와서 거꾸로 되어 있죠. 저희 어릴 때만 해도 다 흰색 입었잖아요. 초상나면 다 소복 입었지 누가 이렇게 검은 옷을 입을 줄 알았겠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문화가 들어오면서 검은색으로 싹 바뀌었죠. 그냥 참 서양 문물이 무섭긴 하네요. 네, 그래서 중국이나 동양에서는 검은색을 길색으로 봤어요. 좋은 색. 그리고 흰색을 부모 초상에 그럴 때 입는 옷으로 여겼거든요. 그래서 이 말이 있어요. 공자는 염소 가돗과 검은 관으로 써 조문가지 않듯이다. 이건 좋은 옷이다 얘기예요. 진씨왈, 또 달아봐야겠죠. 또 나오잖아요. 상주소하고 길주현인이 조필 변복은 소위 애사라. 이렇게. 자, 모르는 글자 없죠. 자, 진씨 말하기를 상사에는 힐소자예요. 흰색을 주로 하고 길사에는 검은색을 주로 하니 조문감에 반드시 변복함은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도 예식장 갈 때 혹은 또 조문 갈 때 옷을 바꿔 입죠. 네, 그거와 같아요. 반드시 변복함은 여기 있구나. 변복함은 써 뭐예요? 죽음을 애도하는 바라. 진씨 말하기를 상사에는 흰색을 주로 하고 길사에는 검은색을 주로 하니 조문감에 반드시 변복함은 써 죽음을 슬퍼하는 바라. 네, 39번. 자, 이 얘기도 오래전에 했던 것 같아요. 자, 가독구 비단백이죠. 신구자, 신코구자, 신코구자예요. 신, 그 발 앞에인가 봐요. 발가락 있는 부분인가 보죠. 신코가 발가락 부분인가?
얘기에 말하기를 동자는, 어린애는 얘기죠. 동자는 가죽옷 입지 아니하고 비단 입지 않으며, 예, 그 얘기는 너무 더워서죠. 예, 아이들은 한창 뛰어놀 때잖아요. 막 그 열이 많고 어른보다 그 체온이 0.5도 더 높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며, 그리고 신에 신코 끈 매지 않으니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코 끈 구자, 신구자. 그러니까 얘기에 말하기를 동자는 가죽옷 입지 아니하고 비단 입지 않으며 신에 신코 끈 매지 않으니라, 이렇게 보셔요. 자, 그러면은 또 집회 불구불백은 위태온야라. 구는 즉 구두지기이니 용이 위행계자 라. 아예 일단은 이니 할 수가 없네. 라. 불구구는 미습행계야라. 자, 그러면은 신들매 기자죠. 신들매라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 운동화 끈 같은 거예요. 신끈. 신을 이렇게 묶는 끈. 그러니까 요즘 보면 운동화 끈이라고 보면 되겠죠. 네. 그러니까 비단 그러니까 가죽옷 입지 않고 비단 입지 않는 것은 왜 그래요? 때문이다 위자요. 너무 덥기 때문이라. 구는 곧 신머리에, 그러니까 신머리 부분이 신발 앞부분이겠죠. 신머리에 신끈이니 얘기해. 끈, 신들매라는 게 들매라는 게 끈이란 얘기예요. 신끈이니 그것을 써서 써, 그러니까 써서 끈을 써서 이렇게 써서 써 다닐 때 경계를 삼는 것이다. 그러니까 신발이 벗겨질까 봐 끈을 묶었다는 거죠. 옛날 신은 우리 지금처럼 이렇게 유연하고 아주 과학적으로 만든 게 아니었잖아요. 짚신이 그나마 좀 나았을 거예요. 근데 겨울 같은 데는 너무 추웠을 것 같죠. 부드럽게 이제 꺾이는 부분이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잘 벗겨지니까 끈을 맸던가 봐요. 그런데 아이한테는 신코끈을 매지 않게 한 것은 이 얘기예요. 신의 신코끈 매지 않음은 아직 익히지 못해서다 이 얘기야. 아직 다닐 때 경계함을 익히지 못해서라. 애들은 뭐 펄러덕거리면서 신발끈 풀어진 줄도 모르고 막 뛰어다니잖아요. 그 신끈을 밟고 넘어지는 일이 많겠죠. 그러니까 차라리 안 매주고 덜렁덜렁 이렇게 벗어지더라도 놀 때 놀더라도 냅뒀던가 봐요.
가죽옷 입지 않고 비단옷 입지 않음은 너무 덥기 때문이라. 구는 곧 신머리에 신들매이니 신끈이니 이런 얘기야. 신들매이니 써서 써 다닐 때 경계를 삼는 것이라. 그래서 신에 신고 끝매지 않음은 왜 그러냐? 아직은 다닐 때 경계함을 익히지 못해서라. 네. 그러면은 그 다음 거 이거는 명심보감에도 또 나왔죠. 이게 악의약식 미족여의라는 말은 많이 나오죠. 네. 익히 들었던 거니까 부끄러울지 아시죠. 네. 논어 이인편에 나오는 거 유명한 말이죠. 공자 가라사대 선비가 도의 뜻을 두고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아유 내가 좀 못 살아, 남들하고 비교하게 되는 거야. 비교하는 순간 불행이 찾아오는 거야. 그래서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좋기 더불어 의논하지 못하니라. 이런 사람하고는 뭔 도를 논하고 뭔 학문을 논하겠냐. 아주 속물이다. 좀 배워가지고 그걸 권위 삼아서 남을 누르는 데 쓸 뿐이다. 이런 얘기죠. <laughs> 안 배우는 게 낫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공자 가라사대 선비가 도의 뜻을 두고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좋기 더불어 의논하지 못하니라. 네. 추자왈 심요 구도이 이 구체지봉으로 으로 다를까요? 으로 불약인을 위치 부끄러움으로 삼으면 이치이면 할까? 기식취지 비루 심의이니 심의 리니 할까? 리니 하족여의 어도제리요 우위 악의는 위추구의복이요 악식은 위소사 체갱지류라. 한지에 위학이 거의왈 사라하니 이나 할까? 사 이나 사라하나 한지에 이렇게 일렀으나 연이나 삼인 중에 유지어 학자도 역득 칭위사야라. 부의취 폐형하고 식취 충 오 카야 이니 할까 이니 귀천상하가 가규 기재라. 사지 사자도 여러 공경대부 후 하야 기녹봉 유한하니 유한 이연을 할까? 이연을이 좋겠다. 한이가 낫겠다. 미사자 소위 는 할까? 는 기능 풍업이리요. 풍업이리요. 내 치 악의 악식 이 욕구 화려 감미 하면 감비하면 이면도 괜찮으면 하야 따라서 그렇게 부지어매 천리 하고 상염치하야 치비의 이 충지자 기희의리라. 고로 선유사시왈 치악의 악식은 학자지 대병이니 선심부존이 개원어차라. 오호라 유지위사자 상기계제 인저 이래야겠다. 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어요. 잘 달았나 모르겠네. 자, 봅시다.
자, 해보면서 모르는 글자, 네, 식취, 나아갈 취죠. 좁을 루자죠. 좁을 루, 비루, 좁을 루. 네, 거칠 추 나왔죠. 또 예, 성글, 성길소, 소사, 성긴밥, 거친 밥 이런 얘기. 밥사로 읽어요. 참. 소하고 식자 나오면 소식으로 읽지 말고 소사, 아주 소사가 딱 박힌 거예요. 나물채, 국갱이죠. 일컬을 칭, 가릴 패, 네, 채울충, 배복이죠. 네, 벼슬사자예요. 이것도 벼슬사. 녹녹, 녹봉, 녹봉이에요. 녹봉. 지경 한자죠. 한개, 지경한. 풍성할 풍, 넉넉할 흡, 혹은 젖을 흡, 흡족하다 이럴 때 쓰죠. 또 빛날화, 빛날려, 화려죠. 살찔비, 감비, 그렇죠. 따를 순, 도울제, 네, 청렴염, 염치죠, 염치. 네, 그리고 거익이 드물희로 보여요. 네, 그리고 없어요. 네, 그럼 해보겠어요. 좀 길긴 한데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주자가 말하기를 마음에 도를 구하고자 하되, 이런 얘기 하되, 입과 몸의 봉양으로서, 마음으로는 내가 도를 구한다 이렇게 형이 상학적으로 노는데, 형이 하학적인 구체지봉으로서 남과 같지 않음을 비교하는 거야. 아, 나는 왜 이렇게 못 살아? 나는 왜 이렇게 벼슬에 올라가질 못해? 나는 왜 승진을 못해? 나는 왜 취업이 안 되는 거야? 막 이러는 것을 부끄러워하면 그 사람의 식견이나 취지 이런 거야. 그 사람이 나아가는 방향, 또 아는 거 이런 것이 고작 구체지봉이요. 결국은 그의 식취의 비루함이 낮고 좁은 것이 심하리니, 이런 사람은 도의 뜻도 겉과 속이 다르니까 벼슬길에 오르기만 하면 나쁜 짓을 한단 말이야. 횡령하고 뜯어먹고 이런다. 사기치고 한단 말이지. 그러니 어찌 좋기 더불어 도를 의논하리요. 이런 사람하고 놀지 마라 얘기죠. 내가 이르기를 악의는, 여기서 말하는 악의는 이르되 거칠고 옛 의복이, 거칠고 옛이라는 거 헌, 거칠고 헌 의복이요. 악식은 이르되 거친 밥, 그럼 꼭 모리밥 이런 거겠죠. 거친 밥과 나물국의 종류라. 한지에 이르기를, 한지에란 책이 있나 봐요. 제가 모르겠어요. 이거는 한지에 이르기를 배웠어.
위는 벼슬자리예요. 배워서 지위에 거하는 것을 사라 이르나. 그게 그러니까 일단은 뭐 초시 보고 또 뭐 진사자리로 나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런 사람이 선비 벼슬을 이제 일단은 말단 관리는 될 수 있는 자격이 된 거야. 공무원 자격이 된 거야. 그러니까 사라 이르나 그렇지만 그래서 사가 그 내 사민 중에 사농공상이잖아요. 첫 번째잖아요. 그러나 사민 가운데 사농공상 중에 그 중에서도 농공상 중에도 그 학문의 뜻 둔 자, 학문의 뜻을 둔 자도 또한 능히 일컫기를 사라고 하니라. 네, 그 뭐 꼭 벼슬자리에 올라가야만 선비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학문에 뜻 둔 사람도 선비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저 무릇 옷은 몸을, 몸형이에요. 이럴 때는 몸을 가림만 취하고, 흔히 많이 얘기하죠. 음식은 배를 채움만 취하니 귀천상하가 각기 그 제도가 있었다. 네, 이건 뭐, 꼭 벼슬길이 안 해도 52 이후에 뭐 고기를 먹고 뭐 그 전에는 양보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것도 그런데 하물며 계급이 있는 사회는 더했다 얘기죠. 그래서 그 상하가 다 그 제도가 있었는데 선비 중에 벼슬한 자도, 그나마 선비 중에 벼슬한 자도, 이런 분들은 좀 말단직이죠. 그런 사람도 공경대부 뒤에 줄하여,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높은 벼슬이죠. 그러니까 사가 벼슬한 건 낮은 벼슬이죠. 그래서 공과 경, 대부 뒤에 줄하여, 그 뒤로 줄을 서서 그 녹봉이 차이가 있단 말이야. 귀천상하 각기 제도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 그 녹봉이 한계가 있으니 이렇게 사도 한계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월급이 작단 말이야, 요즘으로 치면. 그런데 아직 그 뭐야, 벼슬하지 않은 자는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사민 중에 학문에 뜻둔 자죠. 그래서 선비 중에 벼슬한 자도 그렇게 넉넉치 않은데 아직 벼슬하지 않은 자의 수입이란 말이야. 소입은 수입이란 말이야. 들어온 바는 수입은 이런 얘기죠. 어찌능이 풍읍하리요. 넉넉하겠냐, 풍성하고 젖겠느냐, 이러니까 넉넉하리요. 없었죠. 그러니까 맨날 비교했겠죠. 아, 왜 나는 언제나 출세할까 막 이랬겠죠. 그래서 이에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여, 자기가 남만 못한 거야. 아, 뭐 그런 생각할 수는 있죠. 왜 나 똑같이 공부했는데 왜 쟤는 벼슬길에 나가고 왜 나는 안 돼? 난 운이 안 좋은가 봐. 막 이렇게 하겠죠.
그렇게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여 화려하고 간비함을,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것들이죠. 화려하고 맛있는 것, 간비함을 구하고자 하면 써 때를 따르고, 그때 아유 되는 대로, 그러니까 뭐 적당히 타협하지 뭐. 그러니까 때를 따르고 욕심을 도와서, 도울제 건널제니까 욕심을 도와서 그 천리에 어둡고, 그러니까 하늘의 이치에 어둡고, 이게 길게 가면은 망한단 말이죠. 그리고 염치를 잃어서 그 의가 아닌 것을 취하여서 채움에 이르지 않을 자가, 주의해야 되겠죠. 부지는 어디까지 간다? 여기까지, 충까지. 채움에 이르지 않을 자가 거의 드물이라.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마음속에 강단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런 고로 선유 사씨가 말하기를, 돌아가신 사씨께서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는 것은 이게 참 병통이다 이거야. 학자의 큰 병이니 이런 마음을 접어야 된단 말이에요. 도학의 뜻이 있는 사람은 뭐랄까 배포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심이, 좋은 마음이 보존하지, 그러니까 이 좋은 마음을 보존치 못함이 되게 여기에서 근원한지라, 이렇기 때문이단 말이야. 그래서 오호라, 선비됨에 뜻을 둔 자는 오히려 상해, 오히려 그 경계할진저. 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주자 말하기를 마음에 도를 구하고자 하되 구체의 봉양으로서 남과 같지 않음을 부끄러워하면 그의 식취의 비루함이 심하리니 어찌 좋기 더불어 도를 의논하리요. 내 이르기를 악의는 거칠고 헌 의복을 이름이요 악식은 거친 밥 나물국의 류를 이름이라. 한지에 이르기를 배웠어 자리에 거함을 사라 이르나 그러나 사민 중에 학문에 뜻을 둔 자도 또한 능히 일컬어 사라고 하니라. 무릇 옷은 몸을 가림만 취하고 음식은 배를 채움만 취하니 나 할까? 취하나, 나가 낫겠다. 그렇기는 하지만, 이런 얘기야. 이나. 그렇긴 하지만 귀천상하에 각각 귀천상하에 각기 그 제도가 있는지라. 그래서 선비 중에 벼슬한 자도 공경 대부 뒤에 열거하여, 그러니까 그 뒤 따라와서 그의 녹봉이 한계가 있으니 아직 벼슬하지 않은 자의 수입은, 그러니까 들어오는 바는 어찌 능히 넉넉하리요 풍읍하리요. 이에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여서 화려하고 간비함을 구하고자 하면 써 때를 따르고 욕심을 도와서 여기까지 갈까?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하여 화려하고 간비함을 구하면 때를 써 때를 쫓고 욕심을 돕고자 하여, 그래도 되겠네. 물고 가도 되고 그냥 여기서 끝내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여 그 천리에 어둡고 염치를 잃어서 의 아님을 취하여서 채움에 이르지 않을 자가 거의 드물이라. 고로 선유 사시가 말하기를 악의 악식을 부끄러워함은 학자의 큰 병이니 좋은 마음을 보존치 못함이 대개 이에서 근원하니라. 오호라, 선비됨에 뜻을 둔 자는 오히려 그 경계할진저. 이렇게 보셔요. 네, 거의 뜻이 맞을 것 같아요. 네, 37번부터 했죠. 오우, 짤막짤막해서 많이 했네요. 거상하시고 무소불폐러시다. 주자왈 군자무고이면 옥불거신이니 휴려지속도 역개폐야라. 공자는 고구 현관으로 불이 조러시다. 진시이왈 상주소하고 길주현이니 조필변복은 소위 애사라. 예기왈 동자는 불구불백하며 불구군이라. 불구불백은 위태온야라. 구는 즉 구두지기이니 용이 위행계자라. 불구군은 미습행계야라. 공자왈 사지어도이치 악의 악식자는 미족여의 아니라. 주자왈 심욕구도이 이 구체지봉으로 불약인을 위치이면 기식취지 비루심의리니 하족여의 어도제리요.
우위 악의는 위추구 의복이요 악식은 위소사체갱지류라. 한지의 위 학이 거의왈사이나 연이나 삼인 중에 유지어 학자도 역득칭 위사야라. 부의취 폐형하고 식지 중복이나 귀천상하 가규기제라. 사지 사자도 여러 공경대부후하야 기녹봉 유한하니 미사자 소입은 기능풍업이리요. 내치악의 악식이 욕구하려 간비하면 이순시 제욕하야 기부지엄에 천리하고 상렴치하야 취비의 충지자 기희의리라. 고로 선유사시왈치 악의 악식은 학자지 대병이니 선심부존이 개원어차라 오호라 유지위사자 상기계제인저.